광고 계약금만으로 건물주? 현역가왕 이 분 종영 후 이천이십오 년 광고 계약 금액이 가장 높은 가수 순위 일 위는 누구야? 이천이십오 년 현역가왕 이 분가 종영된 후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 일어난 변화는 그야말로 엄청났습니다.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서 참가자들의 인기는 광고 시장에서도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이슈는 바로 그들이 계약한 광고 금액입니다. 과연 이들 중 누가 광고 계약금만으로 건물주가 될 수 있을 만큼 높은 수익을 올렸을까요? 올해 가장 큰 수익을 거둔 가수는 누구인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함께 알아보세요. 톱 칠 위의 가수들은 어떻게 광고 계약금을 올렸고 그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인지 점차 드러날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끈 이들이 어떻게 시장을 장악했는지 그들의 광고 계약금 순위를 알아봅시다. 칠 위 강문경. 평균 광고 계약금 이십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이십팔억 원. 강문경은 현역가왕 이 분에서 깊은 감성의 무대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음악적 진지함과 감성적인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지만 광고 시장에서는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광고 계약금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였고 현재 평균 이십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계약은 이 점 팔억 원 규모의 음료 브랜드 광고였습니다. 강문경은 팬들 사이에서 감성의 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그 진지한 이미지 덕분에 음료 브랜드와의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었죠. 광고업계에서는 그의 이미지가 친근하고 신뢰감 넘친다는 평가를 받으며 점차 광고 시장에서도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강문경의 총 광고 수익은 약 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고 계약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활동, 팬미팅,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이 결합되면서 점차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록 톱 칠 위에서 마지막 순위지만 그의 꾸준한 상승세와 팬들의 충성도는 향후 그의 광고 계약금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경우 아직 대중에게는 그 잠재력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성실하고 진지한 태도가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광고와 활동을 통해 강문경은 광고 시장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강문경의 순위는 단순한 시작일 뿐 그의 미래는 더욱 기대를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강문경을 제치고 더 높은 광고 계약금을 기록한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들의 이야기와 비하인드 스토리 함께 알아보러 가보시죠. 육 위 최수호. 평균 광고 계약금 이십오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삼십이억 원. 최수호는 미스터 트로트 출신으로 이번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광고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그의 광고 계약금은 평균 이십오억 원으로 트로트 스타들 사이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큰 성과는 바로 삼십이억 원이라는 큰 금액의 건강식품 브랜드 광고 계약입니다. 이 광고는 그가 광고계에서도 인정을 받기 시작한 중요한 계기가 되었죠. 최수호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성실하고 신뢰감 넘치는 이미지입니다. 그는 꾸준히 좋은 이미지를 쌓아오며 광고업계에서 호평을 받았고 그 덕분에 건강식품과 웰빙 브랜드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광고 시장에서 점차 그의 인기가 올라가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최수호의 광고 수익은 약 백오십억 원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건강식품과 관련된 브랜드들과의 계약이 증가하면서 그가 활동하는 광고 분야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광고 수익은 앞으로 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이미 대중들에게 성실하고 믿음직한 이미지를 각인시켰기에 앞으로도 더 많은 광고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수호의 매니지먼트사는 그가 광고 외에도 콘서트, 음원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올릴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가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되며 광고 시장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제 육 위까지 살펴보았으니 다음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최수호를 제치고 더 높은 순위에 올라선 주인공은 누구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알아봅시다. 오 위 김준수. 평균 광고 계약금 이십팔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삼십오억 원. 김준수는 그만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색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입니다. 그의 온화한 이미지와 따뜻한 감성은 광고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죠. 특히 생활용품과 음식 브랜드와의 계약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준수가 체결한 가장 큰 계약은 삼십오억 원 규모의 한 제과 브랜드 광고였습니다. 이 계약은 그의 부드러운 이미지와 브랜드의 친근한 이미지를 잘 결합시켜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준수의 광고 활동은 그가 가진 따뜻하고 친근한 매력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를 보여줍니다. 가족 단위 소비자에게 매우 인기가 많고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브랜드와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김준수의 예상 광고 수익은 약 이백억 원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안정적인 팬층과 더불어 지속적으로 좋은 이미지가 광고 계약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의 광고 계약금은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준수는 앞으로도 그의 친근한 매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광고 분야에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김준수는 광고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과 콘서트 등 여러 활동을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이 결합되면서 그의 수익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고 시장에서도 그의 자연스러운 친근함이 여전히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제 김준수는 오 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뒤를 이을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광고계에서 더 큰 성과를 거둔 스타는 누구인지 그들의 이야기를 더 알아봅시다. 사 위 신승태. 평균 광고 계약금 삼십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사십이억 원. 신승태는 현역가왕 이에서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강한 카리스마는 광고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고 특히 자동차와 스포츠 브랜드에서 많은 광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가 체결한 가장 큰 광고 계약은 사십이억 원 규모의 자동차 브랜드 광고였습니다. 이 계약은 신승태의 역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가 브랜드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그의 강렬한 이미지와 활동적인 스타일은 특히 남성 소비자층을 겨냥한 브랜드들과 잘 맞아 광고 시장에서 그의 인기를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또한 신승태의 광고 계약은 그가 단순히 가수뿐만 아니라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신승태의 광고 수익은 약 이백오십억 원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역동적인 이미지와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는 앞으로도 광고계에서 큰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츠와 자동차 브랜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활동 범위가 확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승태는 광고 외에도 콘서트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의 광고 계약금 상승은 그가 가진 팬덤과 활발한 활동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력 넘치는 이미지는 더 많은 브랜드와 계약을 성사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신승태는 사 위에 올랐지만 이제 삼 위로 넘어가면 또 다른 광고 시장의 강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신승태를 제치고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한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들의 광고 계약금 순위를 함께 알아보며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해서 파헤쳐봅시다. 삼 위 에녹. 평균 광고 계약금 삼십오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사십팔억 원. 에녹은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무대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만큼 광고 시장에서도 그의 존재감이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전자제품과 패션 브랜드에서 큰 인기를 얻었고 그가 체결한 가장 큰 계약은 사십팔억 원 규모의 스마트폰 브랜드 광고였습니다. 이 광고는 에녹의 세련된 이미지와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브랜드에 완벽하게 맞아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에녹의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는 특히 젊은 소비자층을 공략하는 브랜드와 잘 맞아 광고 계약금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의 감성적이고 따뜻한 성격이 브랜드 이미지와도 잘 맞아 많은 광고주들이 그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에녹의 총 광고 수익은 약 삼백억 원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세련된 이미지가 브랜드와의 계약을 더욱 쉽게 만들어주었고 그 덕분에 광고 수익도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패션과 전자제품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녹은 광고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과 콘서트 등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 그의 팬층과 시장성은 계속해서 성장할 것입니다. 또한 그의 매력적인 이미지는 앞으로도 많은 브랜드와 협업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에녹이 삼 위에 올랐지만 일 위와 이 위는 여전히 더욱 큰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위와 일 위는 누구일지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확인해보세요. 이 위 진해성. 평균 광고 계약금 사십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오십오억 원. 진해성은 애마어 트로트의 인기 스타 출신으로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가수입니다. 그의 인기는 이번 현역가왕 이에서 다시 한번 확인되었고 그의 깨끗하고 청순한 이미지는 광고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진해성은 주로 음료와 미용 브랜드 광고에서 활약하며 그가 체결한 가장 큰 광고 계약은 오십오억 원 규모의 음료 광고였습니다. 이는 진해성의 깨끗하고 신뢰감 넘치는 이미지가 음료 브랜드와 잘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진해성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높은 호감도를 자랑하는 스타로 광고업계에서 그의 매력을 활용한 계약이 많이 체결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건강한 이미지와 소프트한 매력은 미용 및 음료 브랜드와 잘 맞아떨어져 더욱 많은 광고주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진해성의 예상 총 광고 수익은 약 사백억 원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팬덤이 매우 견고하며 광고 계약금 역시 안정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음료와 화장품 광고에서 그가 차지하는 비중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해성은 광고뿐만 아니라 콘서트와 방송 활동을 통해서도 상당한 수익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진지한 이미지와 팬들과의 소통은 향후 광고 시장에서 더욱 큰 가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제 진해성이 이 위에 올랐습니다. 그럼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그의 계약금을 능가하는 주인공은 누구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음 순위에서 그 궁금증을 풀어봅시다. 일 위 박서진. 평균 광고 계약금 오십억 원. 가장 높은 계약금 칠십억 원. 박서진은 현역가왕 이에서 감동적인 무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우승을 차지한 후 광고 시장에서도 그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박서진의 감동적인 무대와 진정성 있는 모습은 그가 연령대 불문하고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게 만들었죠. 그는 중장년층과 젊은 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매력적인 인물로 특히 실버 세대와의 강한 연결고리를 자랑합니다. 박서진은 실생활에 밀접한 브랜드부터 건강관리와 관련된 분야까지 다양한 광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중 가장 큰 계약은 칠십억 원 규모의 건강식품 광고였습니다. 이 광고는 박서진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브랜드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이룰 수 있었던 성과입니다. 그의 향후 예측. 이천이십오 년 박서진의 총 광고 수익은 오백억 원 이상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인기와 팬덤의 충성도 덕분에 광고 계약금은 계속해서 상승할 전망입니다. 특히 실버 세대와 젊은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박서진의 매력은 광고주들이 선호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도 중요한 수익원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광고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과 콘서트를 통해 얻는 수익도 어마어마합니다. 그가 진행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는 티켓 오픈 후 몇 분 만에 매진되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박서진이 일 위에 오른 이유는 그의 탁월한 매력과 광고 시장에서의 영향력 때문입니다. 그의 광고 계약금은 그가 이루어낸 성공의 전형적인 사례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광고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로써 현역가왕 이 분의 광고 계약금 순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가진 이들이 광고 시장을 뒤흔든 그들의 여정을 함께 하셨죠. 박서진을 비롯한 상위 일곱 명의 가수들이 어떻게 광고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는지 그들의 성공 이야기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큰 화제를 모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